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식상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감사하는 것에 대해서 또 이제 감사하는 삶이 어째서 뛰어난 삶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이제 제가 체험을 해본 것을 배경으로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책을 읽어보고 자신의 생각을 이렇게 이제 사람들에게 나눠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체험한 것을 이야기를 드린다는 점, 여러분도 잘 참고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도 항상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될 수 있다. 나도 그런 체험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스스로 자존감을 이제 키워보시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필요한 건 이제 자존감입니다. 제가 느끼는 건 그렇습니다. 그 자존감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난은 나쁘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우리가 자존감을 키워야 되는 것인데 그게 아니고 반대로 하니까 이제 나쁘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뭐 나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카르마가 쌓이겠죠. 그럼 시간이 지나면 얼마나 허탈해지겠습니까? 그걸로 고생을 또 하게 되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감사하는 게 왜 중요하냐라는 생각이 드냐면, 우리보다 의식이 훨씬 높은 그런 이제 고차원적 존재들은 오늘도 높은 의식을 가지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그런 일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한 명이 이제 만족할 만한 수준의 의식에 도달했다라고 해서 끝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삶을 사는 것이 그런 이제 고차원적 존재들이고, 그래서 이제 드는 생각이 감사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뭐 감사하십시오 이렇게 뭐 큰 소리를 목소리를 높여서 뭐 캠페인처럼 이렇게 떠들고 <laughs> 다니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감사하다는 생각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것이죠.
저는 그걸 느꼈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는 의미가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런 노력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비판보다는 감사하게끔 자기 자신의 의식을 더 낮게끔 하는 것에 여러분의 노력을 투자하시는 게 낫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 노력은 배신을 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노력이 아니라 허탈해지는 그런 노력은 안타까운 것이죠. 왜냐하면 허탈해지니까. 그런 노력이 허무하게 끝나니까. 그런 것은 좋지가 않고, 그럼 어떤 것이 허탈하지 않은 생각이 되느냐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그런 걸 느꼈기 때문에, 영적 체험을 통해서 그런 것을 분명히 느꼈기 때문에 제가 느낀 그 느낌을 여러분에게 묘사를 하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뭐 화려한 <laughs> 미사여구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무엇이냐? 의사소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제가 느낀 체험을 토대로 저는 제가 노력을 통해서 최대한 그 느낌을 잘 살려서 본질을 잘 살리게끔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전달이 될 때 그것이 이제 비로소 의미가 생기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물론 미사여구도 저는 무시하지는 않습니다. 그것도 필요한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뭐 시를 쓴다든지 하면 그런 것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비난을 하는 것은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다 자존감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이제 깨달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죄라는 것도 사실은 자각입니다. 스스로 깨달으면은 그것이 죄다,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인데, 그걸 모르면은 이제 곤란하겠죠. 그래서 이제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죄를 자각하지 못했을 때는 이제 그 죄로 말미암아서 제가 <laughs> 여러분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그러니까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러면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그 이후에 좋은 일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이 생겨서 감사한 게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뭔가 이제 감사해야 할 것을 사람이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이제 감사한 이후에 뭔가 좋은 일이 이렇게 생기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감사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좋은 일이 생겨서 감사하다 이러면 좋은 일이 생긴 걸 자랑하나 뭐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감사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좋은 일이 생기고 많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해야 할 상황에는 감사해야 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건 인간의 도리다 이렇게 설명들을 하죠. 예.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든 이후에 저도 감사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감사해야 하는 거구나 이렇게 알게 된 것이죠. 감사해야 할 상황에서도 <laughs> 사람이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것을 피한다거나 뭐 그러면은 그 사람은 아직은 의식이 그 정도까지는 이르지 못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갈지 모르겠지만 저는 노력을 해서 그래도 여러분께 제가 느낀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야기도 좀 이렇게 재미있게 풀어나가면 좋지 않습니까? 이야기도 재미있게 풀어나가야 좋겠죠. 그래서 저도 아까 말씀드린 사람의 도리, 인간의 도리라고 하는 것, 거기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이제 그것을 이제 개념으로 삼고 배우게 되면 의식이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근데 이제 보면 아직 그런 길에 대해서 눈을 못 뜬 사람들의 특징을 분석해 보면 다른 사람이 뭐 파가 다르다라든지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보면 이원성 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보면은 고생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래서 그 고생을 분석을 해보면 아, 그 사람은 죄 때문에, 이원성 의식 때문에 죄가 그렇게 있어가지고 죄를 짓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원성 의식을 줄여나가는 그런 과정도 필요하다, 이렇게 항상 저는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정도가 이제 적어지는 것입니다. 이원성 의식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수행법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어떤 <laughs> 것까지 해봤냐면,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비난을 해봤는데, 그것은 이제 어린 날에 나의 모습이다, 이렇게 이제 느껴지고, 그래서 이제 바꿔 말하면 미성숙한, 즉 의식이 아직 깨어나지 않은, 즉 우리가 그런 것들을 알고자 하는 그런 배움의 길을 덜 간 모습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앞에 거울이 있다든 이런 걸 상상을 해보면은, 내가 비판을 하긴 하는데, 그것을 이제 우리가 남의 모습이라고 해서 그것에 집중을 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자기 자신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집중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그런 모습이 줄어듭니다. 즉, 내 인상이 이렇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는 거죠. 다른 사람, 즉 남에 대해서 생각을 덜 하게 되고, 그러니까 남에 대해서 생각을 덜 하고 자기 자신을 더 보게 되고, 그것을 우리가 더 노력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 노력의 결과로 우리가 인상이 좋아지고, 표정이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원성 의식이 줄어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 자신의 마음에 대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은 의식이 높아지고 많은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이제 좋게 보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덜 좋게 봐야 되느냐 하면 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의 의식 성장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남에 대해서 우리의 에너지를 많이 쏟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에너지를 더 많이 쏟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모습들이 나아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이원성 의식의 늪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그 늪에 빠지는 것을 자기 자신이 조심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타인이 조심해야 된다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좋아져야지 라고 이야기하면 알아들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부지런히 살아야 뭔가 나오지, 이런 이야기하고 다를 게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학생 때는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야 자기 자신의 성적이 좋아져서 자기 자신의 삶이 나아지지, 뭐 어디 딴 데 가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잘못됐다고, 물론 그럴 수는 있겠죠. 그런 걸 제가 뭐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야 됩니다. 이래가지고 수업 안 듣고 학생들이 초등학생 때부터 딴 데로 다 가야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그것을 우리가 이제 왜 조심해야 되느냐 하면 그 이원성 의식의 늪이라는 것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유혹을 합니다. 그곳에 나가서 싸워야지, 싸워야지 이런 유혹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겨내지 못하면 그런 곳에 가서 초등학생 때부터 공부를 하는 학생이 한 명이 나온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그 학생은 성적이 올라가고 그래서 잘 풀리겠죠. 근데 초등학생 때부터 수업을 거부하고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다 해가지고 딴 데 가서 그런 유혹을 받아가지고 그런 걸 하고 있다 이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나중에 가서 그 학생만 왜 잘 되느냐면서 뭐 이러면은 또 곤란하다는 이야기죠. 그런 것들도 우리가 이제 그 배움의 길을 가다 보면은 느껴지는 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의도가 있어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느끼는 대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라는 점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또 한번 잘 알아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제가 뭐 재미있게 말씀은 잘 못 드리지만 그래도 잘 들었으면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